추웠어 어젯밤에? 어? <laughs> 그래서 지금 따뜻한 데 앉아있는 거야? 어? 선탠 아니라고? 어? 아유, 그랬어? 응가하고 쉬하고는 지금 떡 엎어져서 선탠하는 거야? 어? 들어와 방으로. 또 아침 밑으로 쭈르륵 내려가지 말고. 엄마 청소해야 되겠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토요일이네요. 날짜 참 잘 가죠? 아, 미세먼지가 뿌였습니다. 지금 햇빛도 들랑달랑 하면서 뜨겁고요. 음. 아우, 엄청나네요. 오늘도 날씨가. 얘들아, 미세먼지 많어. 응? 미세먼지 많으니까 방에 들어가 있어. 응? 도도콩, 방에 안 들어가? 들어가, 도도콩. 얼른 들어가. 여기 뭐 엄마 물 청소해야 돼. 들어가. 밑에 내려가지 말고 방에 있어. 방에 이리 와, 도도콩. 들어가. 어디서 잔머리 굴려. 얼른 들어가 있어. 엄마 청소할 때까지 거기 얌전하게 있으라고. 여기 펴줄 테니까 잠깐. 자, 올라가. 콩이도 이리 와. 콩 올라와. 빨리 올라가. 옳지. 거기 가만히 있어. 내려오지 말고. 앉아. 내려오면 맴매. 가만히 있어. 알았지? 어제처럼 쭈르륵 내려가지 말고. 어? 거기 가만히 있어. 엄마 청소하고 올게. 애들이 나와 앉아있으니까 자주 여기를 닦습니다. 먼지가 많아서 미세먼지가 엄청 지저분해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쫙 이렇게 닦아 내려줘야지. 비가 많이 온다 했더니 비, 비는 안 오고 미세먼지만 뿌였습니다. 주말부터, 어? 오늘이 주말이잖아요. 나는 어젯밤부터 오시더라고.
그랬는데 오늘 올래나 봐요. 하늘이 꾸물꾸물해요. 저거 보세요. 뿌해가지고 아우 저 산 보세요. 잘 안 보이죠? 다 이게 미세먼지라니까, 미세먼지. 도도놈 이놈 새끼를 꼭 요 위에까지 와서 똥을 싸가지고 저 밑에 내려가서 싸야 되는데 내가 자꾸 갈수록 로망이 드나 왜 자꾸 빗나가는지 모르겠네. 저 밑에 가서 싸면 얼마나 좋아. 물을 치우기도. 어, 위에서 싸가지고 애를 먹이고 있어. 똥 싸면 어떻게 파리들이 금방 와가지고, 어? 그래요? 웃겨. 금방 어디서 파리가 날라왔는지 몰라. 오늘 비 온다니까 니네 얼굴만 마사지 해줄게. 땅을 안, 물을 안 뿌리고 얼굴만. 저 고추는 음, 진드기가 자꾸 밑으로 땅, 저기 이파리에서 생기더라고. 어제, 어제는 약 안 치고 그저께 쳤는데 오늘 한번 더 세게 쳐놔야 되겠어. 비 온다니까 하기야. 비 오면은 뭐 쳐도 상관없고 비 갠 다음에 쳐야 되겠네. 비가 잔뜩 온다고 하니까. 너무나 사랑한 당신, 너무나 행복한 당신. 음.
어제 오이를 세 개 다 따, 땄거든요. 큰 거. 그랬더니 이게 오이가 이제 자잘한 것만 있네요. 아, 저기 가지치기 좀 해줘야 되겠다. 여주 밑에 떡잎이 막 생기네. 아침 일곱 시인데도 이렇게 물을 끄고 가지치기를 좀 해주겠습니다. 여기는 오이가 다 따고 없으니까 오이가 음, 여기는 오이를 딴 자리니까 이렇게 밑에 가지치기를 해줘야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지 또 생기겠죠. 오이가. 어제 오이를 싹 따버렸어. 여기 얘는 좀 오이가 병들었어. 다른 게 미리미리 이런 거는 어, 안 될 것 같은 거는 다 이렇게 쳐줘야 돼. 얘는 왜 오이가 안 좋다. 이런 애들은 쳐버려야 돼. 오이가 안 되는 데는 쳐버려야 돼. 그래야지 깔끔해지지. 이렇게 이파리를 쳐줘야 돼. 그래 다음번에 오이가 성장을 하기 좋거든요. 얘도 오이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얘도 잘라줘야 되겠다. 안 좋은 거는 뚝뚝 잘라줘야지 정리가 되더라고. 어, 됐네. 다 잘라버렸어. 이렇게 잘라주면 얘들이 뭔 일 있겠니? 너도 잘라줄게. 너도 나와. 아닌 건 아닌 거야. 가지치기를 이렇게 해서 조금 깨끗해 보이네. 이발을 하니까 너도 커팅 좀 해야 되겠어. 네. 여주 좀 보세요. 밑에 이렇게 가지치기 해줘야 돼.
약속만 어긴 채 지나가 새벽 먼 길로 떠나갈 사람이면 부서지는 모래성 쌓으며 또 쌓으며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에휴, 고추가 그냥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어제 먹어보니까 달고 맛있던데, 고추가. 나는 너무 크다. 이거 따놔야 되겠다. 이거 어휴, 어휴, 왜 이렇게 커. 에이, 어머나 세상에. 이거 보세요. 저 손바닥보다 훨씬 길죠? 우와, 이렇게 커요, 고추가. 이거를 어제 몇 개 따가지고 가서 어, 먹었더니 진짜 달고 맛있더라고요. 어, 저쪽 나무는 놔둬봐야 되겠다. 어, 진짜 많다, 고추. 여주가 이제 주렁주렁 열리려고 이렇게. 어이구, 여기 여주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여주? 예, 여주랍니다. 이게 여주. <laughs> 고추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근데 지금 많이 이렇게 몽오리가 섰어요. 여주 생기려고 무지하게 많이 몽오리가 섰어요. 꽃피려고 그래요, 지금. <clears throat> 줄 타고 잘 가고 있네요. 그죠? 저기까지 쫙 타고 올라갈 거랍니다. 쟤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 저쪽으로. 자리 잡아줬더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오늘 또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또, 어, 텃밭 작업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무 좀 보세요. 무. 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파리 좀 봐. 대단하죠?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